자, 오늘의 컨텐츠 자 시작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신청하신 분은 일단은 석양이 진정호라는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고, 그리고 디바하고 라인하르트를 봐달라고 하셨네요. 그리고 또 삼천구백삼십삼 점이고 맞닥이 후반대 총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내용. 안녕하세요. 피드백 진행하신다고 하셔서 바로 올리네요. 서브 탱커, 메인 탱커, 힐러 다 하는 유저입니다만 최근에 디바 폼이 많이 죽은 것 같아서 피드백 올려봅니다. 경쟁전 영상이고요. 볼카, 볼스카야 사 라운드까지 관계로, 아, 볼스카야 사 라운드까지 간 관계로 좀 길어요. 그 말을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냐고 이제 물어보시는데, 보통 이제 삼삼 조합의 역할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 얘기를 하셨네요. 어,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일단은 자, 삼삼 조합에서 라인하르트의 역할. 라인하르트의 역할은 첫 번째로 자리를 먹어주는 거고, 그리고 앞에서 버텨주면 돼요. 그게 다예요. 그리고 이제 디바 같은 경우는 상대 아나의 힐 밴을 먹어줘야 돼요. 꼭 상대방의 아나가 있을 경우 힐 밴을 꼭 먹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라인하르트를 지켜주는 역할, 그리고 자리아도 마찬가지로 힐 밴을 풀어주던지 아니면은 어, 라인을 지켜주던지. 일단 삼삼 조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라인하르트만 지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쟤 되게 조용하네. 라인, 자리야, 아나, 메르시. 뭐 누구 누구 볼까? 누구 하나 보면 안 돼? 하나 보면 안 돼?
자, 일단 자리 먹는 건 지금 나쁘지 않아요.
아이고. 자리 피. 해봐. 여기도 피 나이스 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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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방금 얼타셨는데, 이럴 때는 저기 혼자 있는 아나를 물러가도 되지만은 지금 일단은 팀들이 치고 있는 걸 위주로 먼저 쳐주셔야 되는 게 맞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약간 이제 아나를 물러갈지 아니면 탱커를 치지, 여기서 얼타죠?
카.
여기서는 차라리 얼탈 바에는 아까 라인하르트를 계속 치는 게 더 나았을 거예요.
메르시 살려주는데 이거? 야, 바로 위로 보자 이거.
자, 이렇게 상대가 지금 뭉쳐있는데 불구하고
위로 피. 잡을 수 있어?
지금 이분은 지금 약간 이게 디바를 하시면서 좀 어리버리를 이제 많이 하시는 편이네요.
어, 돌아버리겠네.
보니까 이게 이 판만 그런 건지 몰라도 모르겠는데, 어, 지금 상황만 봐서도 얼타는 게 좀 많아요.
야, 윈
디바를 하시면서 어떻게 뭘 해야 될지 딱 결정을 하시고 힐러를 물 거면은 힐러를 물 건지 아니면은 탱커를 칠 거면 탱-, 탱커를 칠 건지 빨리 결정을 하셔야 돼요.
포커스 일도 안 된다. 준비 피. 카, 야, 자리 피. 자리 카. 자, 메르시 보자. 어, 잡았어.
어우, 잘했다. 자, 이럴 때는 정면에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상대가 라자니까 오른쪽 이 층 포지션을 먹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네요.
아, 준비 내가 보고 있어. 필이야, 필. 준비 컷. 컷, 컷, 준비 컷.
공각 나쁘지 않고. 그렇지.
라인피, 라인피. 라인 컷. 그거 못 봐, 지금 나 못 봐.
자, 여기서 상대방
메르시 컷. 다음. 또 먹어, 또 먹어.
자리아의 궁극기가 있는 거를 미리
이건 뭐지?
브리핑을 하셨나? 어, 암튼 지금 브리, 지금 제가 지금 목소리 구분이 안 돼서 그런데, 어, 아마도 제가 듣기로는 아마도 상대방 궁극기에 대한 브리핑이 안 나왔을 거예요. 디바를 함에 있어서. 디바로 최대한 봐줄 수 있는 상대방 궁극기가 있다고 예상이 되시면은 최대한 그 궁극기를 예상을 해두셨다가 매트리스를 최대한 아껴가지고 그거를 먹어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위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거 뭐야, 이거? 우리 바로 물러가야 돼. 물러갈 거 말해봐. 준비 간다, 거기. 특히 다 빠짐, 우리. 하나 볼 수 있어? 하나 볼 수 있어? 하나 메르시 위도 같이 있는데, 이거? 야, 위도 피. 어, 망했네. 어, 무슨 뭐지? 안 와. 뛰어야 돼, 그냥. 어, 이거 뭐, 내 원딜하면 안 된다니까.
자, 상대가 라자건 윈디건 일단 디바를 들어 드셨으면은 첫 번째로 이 층 포지션을 무조건적으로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둠피, 오른쪽 이 층 간다. 둠피 오른쪽 이 층.
정면에서 대치해봤자 디바돈 좋은 게 없어요. 무조건 디바나 윈스턴을 할 때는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이 층 포지션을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위도 공.
자, 이제 상대 자리아의 궁극기가 어느 정도 이제 찼을 거예요.
포지션 이렇게 잡으면 다 어려워.
어, 궁극기가 있던지 아니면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이제 있을 건데, 아마도 자탄을 브리핑이 안 된 상황이면은 거의 못 먹지 않을까.
그러니까 내가 원, 원딜 혼자 힘들다니까, 이거. 어우, 둠피다. 둠피, 둠피, 둠피. 자리야 붙자. 자리야, 자방 빠진 거.
자, 자탄이 무조건 있거든요.
야, 메르시 반피. 메르시.
자, 방금 이렇게 상대 자탄이 있을 때는 궁을 날리시면 안 돼요. 이게 좀 할 줄 아는 자리아였다면은 궁을 날리는 걸 보자마자 아마도 궁을 썼을 거예요. 궁각이 나왔으면은. 이런 것도 상대방 궁극기에 대한 그 예상이 돼야 이런 뻘궁하고 이런 판단도 최대한 줄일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이제 실수라고 하죠. 올라갈 수 있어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좀 차이가 커요.
둠피 자는데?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빨리, 빨리, 녹여, 녹여, 녹여.
비빈다, 이제.
자탄을 썼어요? 아, 지금 썼네. 야, 바득바득 아껴가지고 윈스턴 일 인공 쓴 거야?
둠피카. 비빌봐. 메르시가 살린다.
어우.
어, 살린다. 어, 하나 죽었다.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도 디바 궁각을 안 보시고 이 층에서 계속 그거 어그로를 먹어주셨다가 최대한 자리야 자탄을 먹는 쪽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애들이 거점에 확 모였을 때 그때 진영 붕괴용으로 쓰시던지. 애들이 거점 밖에 있었는데 너무 일찍 쓰셔가지고 너무 뻘공이 돼버렸어. 아, 라인으로 바꾸셨네?
여기 힐 밴 맞을 봐야 돼.
이제 지금부터 이제 라인을 하시나 봅니다. 봅시다 한번.
그냥 박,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빡 없어. 얘 둠피. 어, 뭐야, 내가 왜 짝짝. 아, 뭐야. 왼쪽으로 가서 거점 밟아. 이 층 디바, 디바가 보러 가고. 오, 이거 이겨. 망치. 라인 피해, 라인 컷. 석양, 석양 하나.
기본적으로 이제 탱커를 하시면서 그게 안 되시네. 그 상대방 궁극기 예상 브리핑이 잘 안 되시네.
다 잡다, 이거 다, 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잘했지. 이 층은 디바가 계속 다 보러 가야지. 네. 라인, 라인, 뒤에 라인.
어, 맞돌진 좋아. 센스 있어.
다시 돌진 밟고, 바로 메르시 잡고, 석양 조심하고, 라인 잡고.
어?
메르시 컷.
세상에.
둠피, 둠피, 둠피. 둠피 컷. 트래피. 나이스 잘 먹었다. 야, 브리피 봐봐. 아, 이거, 공공공공공공.
어, 좋아요.
상대 둠피 겐지 이 층 먹힐 일 없다. 뭉겐. 오케이?
일단 두개 먼저 보자. 잠깐 우리 라인 케어 빨리 빨리 살려야 돼. 나이스 라인 살려. 멸치 넘어가. 어. 녹을 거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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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안에 누구야? 하나 하나 지운 거 조용 거. 나이스. 거점 밟아.
나쁘지 않은데?
천천히 해.
라인은? 진짜. 라인은 진짜 괜찮게 하시네.
천천히 힐 받으면서 합시다. 여기 영검 영검.
어우, 어우, 아, 잘했는데 아쉽다.
홈필. 홍메르시 뒤에 겐지 있다. 뒤에 겐지 있다. 하나야? 조심해. 겐지 온다. 뭐야 누구야? 나이스 맞돌. 라인 필. 아 그만 나만 때려. 나이스. 아 나 죽는다. 네. 못 갔어 못 갔어. 멸치까지. 잘해 잘해. 좋아. 우리 노 우리 노. 겐지도. 나이스. 빠지고. 와 진짜 아프다. 오 경직할. 거점 죽여. 어 둠피한테 그냥 다 터지네.
되네. 자, 자, 보세요.
똥.
지금 라운드 시작했는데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여기 디바는 이쪽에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저기 중간에 작은 일기빵 위에 있던지 그렇게 무조건 이 층 포지 위주로 잡으셔야 되는데, 이렇게 포지를 잡는 것 자체가 이미 디바를 잘 이해를 못 하시고 계시다는 증거예요. 일단은 포지션부터 차근차근히 해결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유 아 빡치나네 진짜. 아 푸디오 누가
항상 보면은 디바를 자꾸 여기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거든요. 에, 지금 상대 지금 거점 다 들어왔는데 지금 여기서 대체해봤자 의미가 없죠.
자, 방금도 상대방이 뭉쳐있는, 뭉쳐있는데 이거를 상대방이 뭉쳐있는 상태에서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디바는 솔직히 할 게 없어요. 서로 케어를 조금이라도 하게 되면은 디바는 딜이 그렇게 센 영웅이 아니라서 쉽게 못 녹이거든요. 자, 이렇게 세 명이 뭉쳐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디바가 혼자 들어가서 따고 나오면 다행인데, 그 못 따고 나왔을 때 그 리스크가 너무 커가지고 되도록이면 저런 상황에서는 뒤에서 짤짤이만 날리셔야지 이렇게 확 들어가 버리면은 빠질 때 못 빠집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케어 조금 받아가지고 아나가 살아버렸죠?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 궁 채워주고, 다행히 메카는 안 깨졌는데 깨졌으면은 아마도 참사가 일어나지 않았을까. 그렇지. 이렇게 이 층 자리를 잡아가지고 계속, 계속 여기서 짤짤이 날리셔야 돼요. 라인이 디바를 한 번이라도 저렇게 힐끔힐끔 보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단 말이야. 어우, 잡았네. 아이고, 아깝다.
이제 이무 기여 시간까지 은이다.
아, 이렇게 아쉽게 졌지만은 일단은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첫 번째로, 자, 디바 하실 때 자리를 항상 이 층 포지션 위주로 잡을 것. 자, 두 번째, 라인을 할 때는, 아, 디바 라인 할 때 이제 공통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상대방 궁극기에 대한 그 예상 브리핑이 항상 나와야 돼요. 그리고 약간의 오더도 추가하시면 더 좋고요. 일단은 확실한, 확실한 거는 일단, 아, 보람장님 감사합니다.
디제이 보람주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은 이 층 자리를 잡는 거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 궁 브리핑을 예상을 해주시는 게 제일 급선무인 것 같아요. 지금 포지션 자체도 약간 지금 잘 모르시는 것 같고, 지금 라인하르트 같은 경우는 되게 무난했는데 디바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포지션 같은 거를 더 정확한 이제 포지션 같은 거는 어, 나중에 제 방송 유튜브 보시면서 연습하시길 빌고요. 오늘 피드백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